육즙만두, 루돌프. 이렇게만 딱 챙겨왔거든요.
알았지? 엄마 하루 자면은 내일 올 거야? 응? 안도 키우고 엄마 아빠가 둘이서 여행 가본 적이 없잖아, 그치? 유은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뛰어다닐 때 유은이 항상 조심하고, 알았지?
남편이랑 단둘이 후쿠오카에 왔어요. 단둘이 해외여행은 오 년만?
어, 오, 육 년 만에.
오늘 날씨는 괜찮고 많이 춥지 않고 내일은 근데 비가 온대요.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온다고 해가지고. 근데 지금 우리는 아침에 제가 항상 꼭 가서 먹는 멘타이주로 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룩은 <laughs> 편하게 입었어요.
멘타이즈 코앞까지 왔는데 실패했어요. 왜냐면 줄이 진짜 한 이백 미터 정도 지금 서 있거든요. 고사리님이 안 먹어봐가지고 먹여보려고 왔는데 실패했습니다. 이백 미터 줄을 기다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아무 때나 열린 가게로 들어갈 거예요. 안 열은 거 아니야?
응?
안 열은 거 같은데?
이거 여름 같은데?
응?
아, 근데 좀 못 먹, 못 먹을 것 같은 분위기다.
아!
이게 기본인 것 같으니까 이거 하나.
응.
코크가 없나?
응?
콜라가 없다, 이게.
헐, 콜라가 없다니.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먹으면 되니까.
만 천 원이네.
조촐한 점심.
예상한 맛. 일본 카레 맛. 그래도 싸다. 오래. 일단 먹고 딴 데 가서 또 먹으면 돼.
Rec coffee에 왔습니다.
음. 디저트를 잘 만들어.
고습지. 고수워요. 우리는 내일 갈 거라서 캐리어를 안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사리님이 짐가방을 들고 있는데 벌써 체력이 방전됐습니다. 기내용 캐리어가 저희가 없어가지고 하루 오는데도 짐이 많지도 않잖아요. 그냥 가방에 들고 왔는데 너무 무거워. 맛있어. 진짜 맛, 여보 내가 좋아하는 생크림 딸기 케이크야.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아까 비행기에서 소년시대 보고 왔잖아요. 근데 그거 진짜 재밌더라고요. 물론 재밌는 거는 소문을 들었지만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완전 정주행할 것 같아요.
아니,
응. 저희는 숙소로 가고 있고요. 어, 여기는 텐진 완전 중심가예요. 여기 숙소가 번화가에 있으니까 위치가 좋아서 저 어차피 짧게 묵고 가는 거라서 좋은 호텔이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가성비 호텔로. 그래서 저 혼자 올 때도 여기서 많이 묵었었어요. 근데 또 갬성스러운 그런 호텔입니다. 추워서 얼었다 지금.
すいません. We have a reservation today. Could you keep our luggage?
한국어 메뉴가 있습니다. 일단 이거 무조건 거 육즙만두.
아, 아, 이거 무조건 먹어요. 이거 맛있어요.
근데 수프만두는 별로였거든?
음.
육즙만두 맛있었어. 그리고 나마비르.
야.
이거 진짜 바삭바삭해요.
아, 예, 예.
육즙만두.
응? 음.
우거지거리 좀 사서 너 좀 쉬다가 나옵니다. 계획은 이렇게 잡고.
몇 개를 할 계획이 있나? 이것은 바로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계속 계속 사 먹는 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엄청 맛있어요 이거. 저 그리고 약간 술 먹어가지고 텐션이 올라갔어요. <laughs>
빵.
빵돌이 빵 골랐고 나는 우유 골랐고. 이제 숙소에 가서 조금 쉴 건데 숙소가 되게 진짜 작거든요. 일본스럽게 엄청 작은데 예뻐요. 올라가서 숙소를 보여드릴게요. 오이, 왔다.
가서.
예전에 연애할 때 왔던 곳이에요. 십 분이면 저 끝이야, 여보. 우리 테라스 있는 데여가지고 끝이.
오호.
예전에는 이 방에 묵었는데 오늘은 여기입니다. 오호.
오호, my baby.
진짜 조그맣죠? 방이 이게 끝이에요. <laughs> 이게 끝! 끝이고 여기는 화장실. 이렇게 하면 봐요. 이게 샤워 부스고요. <laughs> 끝! 근데 여기가 좋은 거는 이거. 이거 창을 열면은 밖이 보여요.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깥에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조금 춥긴 추운데
밖에 있을 수 있어요.
아까 잠시 인스타 라방을 했었는데 오늘 저 메이크업이 되게 잘 됐다고 해주셨거든요. What's in my bag을 할 거예요. 진짜 제가 in my bag 잘 안 했는데 사실은 백보다는 What's in my pouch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메이크업 한 제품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일단은 오늘 저는 big bag을 들고 왔어요. 이 백에 딸려있는 파우치 있죠? 여기에 오늘 화장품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백에 뭐 없어요. 일단 이거는 방키, 방키 아까 받은 거고, 이거 지갑. 지갑에는 혹시 몰라서 신분증이랑 필요한 카드 챙겼고, 오늘 제가 계속 이 안경을 쓰고 다녔는데 요거는 요번에 미우미우의 신제품입니다. 옷을 한 벌 더 준비해서 오기는 했어요. 그래서 그 룩에 맞춰서 또 미우미우 제품인데 이 안경, 이 안경도 같이 챙겨왔어요. 그 룩에 맞춰서 쓰면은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가방에 별게 없고요. 파우치랑 지갑이랑 안경, 가방 이렇게만 딱 챙겨왔거든요. 나머지는 다 그냥 짐가방에 있고, 중요한 건 이 파우치에 뭐가 있느냐. 고사리님 누워있어요. <laughs> 자, 우선 오늘 피부 베이스 메이크업을 했던 샤넬 베베. 이거 엄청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샀었는데 유은이 때문에 거의 피부 화장을 안 하고 다녀요. 오늘은 여행 오니까 이걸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색상은 로제예요, 로제. 립은 이 제품을 사용했는데 샤넬인데요. 이게 발색이 되게 좋고 오래 가거든요. 그리고 색상이 일단 지금 제가 맥주를 마신 관계로 눈에 초점이 더 흐려져서 안 읽혀요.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이거 발색 되게 좋은데 보여드릴까요? 약간 핑크빛이 돌고요. 웜 톤보다는 쿨 톤에 좋은 색상이에요. 방금 교자 먹으면서 다 날아간 입술이 살아났죠? 발색도 좋은데 오래 가요. 그래서 이 색상을 요새 자주 쓰고 있고요. 립밤 계속 수시로 바르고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진짜 많이 추천을 했던 제품이에요. 요거는 퍼셀 제품. 이것도 유명하잖아요. 건조해가지고 수시로 뿌리려고 요거 또 챙겨왔어요. 근데 이게 좀 안 좋은 거? 분사력이, 왜 미스트가 안개 분사가 되면은 전체적으로 스무스하게 도포되는데 얘는 좀 그렇지 않고 분무기로 분사하는 <laughs> 느낌? 그래서 사실 미스트로는 제가 추천하는 제품은 달바가 진짜 좋은데 그게 좀 더 커가지고 제가 못 갖고 왔어요. 달바가 더 좋아요. 오늘 메이크업이 되게 광이 살짝 도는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사실 얘도 톤업이 즉각 톤업이 되고, 근데 부분적으로 광이 더 돌게 하는 게 이거 포포크림. 이거는 닥터포포 쉬머밤이에요. 이게 색깔이 없고요.
이렇게 그냥 요렇거든요. 이렇게 펴면은 약간 반딱반딱해요. 보이시려나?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반딱반딱 하거든요. 펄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마나 하이라이터 부분 그리고 눈두덩이, 광대, 턱끝 이런 데 발라주면은 광채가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돌아요. 광 메이크업의 핵심은 포포크림이었습니다. 제가 브로우 제품을 바꿨어요. 요거 인스타그램에서 광고 보고 샀는데 얼마 안 해가지고 올리브영 광고였거든요. 스킨푸드 제품이고요. 이 호 그레이 브라운인데 이거를 산 게 예전부터 요런 브로우 제품을 좋아했단 말이에요. 채우듯이 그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요걸 구매했는데 오늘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이거 브러쉬가 조금 뭉툭한 감이 있어요. 뭔가 이 부분이 두, 좀 두툼하거든요. 끝이 정교하게 그려지진 않아서 이걸로 채운 다음에 제가 갖고 있던 롬앤 한올 shade liner muted brown 이 제품으로 끝 처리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 일본에 오니까 조금 그래도 색조를 하려고 섀도우랑 언더, 블러셔까지 연결을 해가지고 이 제품을 썼어요. 이 제품은 전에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아멜리 제품이고요. 색상은 코코헤이즈. 저 따라 사신 분들이 쓰시던데 이 색상 진짜 예뻐요. 이거는 뭐 cool tone, warm tone 다 어울리는 색상? 약간 다운된 핑크빛이거든요. 요런 색. 아까 이거 발랐잖아요, 립에. 근데 이게 조금 튀는 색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로 해주면 약간 색이 눌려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 색상도 되게 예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기초를 안 챙겨왔거든요. 기초 나중에 세안하고 뭐 할 거냐면 <laughs> 이걸로 미스트하고 샤넬 샘플 <laughs> 이거 세럼이랑 크림 저번에 크림 사면서 받은 건데 요거 그냥 바르려고요. 짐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왔습니다. What's in my bag? 끝! 별건 없었지만 끝! 야끼니쿠 먹으러 왔습니다.
추천 세트.
어, 일 인에 오천 엔.
세트는 음.
어, 여보 알아서 시켜.
In three kinds, people.
음.
This is wasabi
와, 오케이, 오케이.
부드러운데?
부드러워.
음. 이렇게 육즙을 가두겠어.
<laughs> 육즙을 가둔다라?
어, 이렇게 양, 이거 하면은 육즙이 가둬진댔어. 스테이크 구울 때.
음. 아유, 그냥 신나셨네.
음. 음. 맛있다.
음.
아, 진짜 꼬지랑 먹고 싶다.
그렇지.
음.
육즙 가뒀다, 여보.
<laughs> 아. 이건 진짜 육즙을 가둬야 되는 거야.
어, 이건 내 육즙을 한번 가둬볼게.
저녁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 오면은 요즘에 셀린느 꼭 가라고 하잖아요. 엄청 돈 세이브할 수 있어가지고. 셀린느는 줄이 너무 길어서 안 갔는데 지금 저녁 타임이라서 좀 괜찮을까 싶어서 일단 배도 꺼줄 겸 셀린느로 가고 있습니다. 셀린느 실패했어요. 갔는데 일곱 시에 도착했는데 들어오지 말라고 안 된다고 또 커트라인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그냥 다시 가보려고. 근데 내일 가면 아마 줄, 줄을 좀 많이 서야겠죠? 다른 매장은 다 들어갈 수 있는데 셀린느는 좀 커트가 빠른 것 같아요. 이자카야 왔습니다. 여기 현지인 맛집이야? 지하야?
Sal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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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salt.
됐어? 됐어? 됐죠.
어, 오케이.
주문 끝내는 것도 못해.
아니, 나, 나 끝난 줄 알았어.
옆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그랬어?
어, 그래서 보고 있었어. 아, 벅차네.
근데 소스.
루돌프.
早い段階だったらさ、えその唐揚げ음, 잘 잤다. 왜? 왜 이렇게 자? 아, 또 아무도 날 끼우지 않았는데 누가 또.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お先に前を失礼いたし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前を失礼いたします。
셀린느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두 시간 기다렸어요. 두 시간. 고사리님이랑 번갈아 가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샀긴 샀습니다. <laughs> 두 시간 기다려서 하나.
이거? 이거 두 개. 공항 가기 전 마지막 식사입니다. 야끼니쿠 어제 맛있어가지고 또 먹으러 왔고, 여기는 그냥 지금 힘들어가지고 백화점 칠 층에 왔어요. 이와타야 백화점 칠 층. 아까 셀린느에서 화이트 색깔 비닐을 샀거든요. 국내 발매가가 칠십구만 원인데 아까 제가 칠만 엔대로 구매를 했는데 또 tax refund 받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어요. 가방 같은 거 구매하시는 분들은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는 어차피 지금 가방을 사도 들 수 있는 아니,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음. 음. 맛있어. 오렌지 바로 피스를 먹어보겠다. 음. 오이시. 맛있어.
너무 좋아.
일본 맛, 소고기 맛이 있어.
방금 먹으면 무슨 냄새 나지?
음, 난 괜찮아.
어?
응.
방금 소리였어.
아, 어쩐지 씹- 씹는 게 좀 특이했단 말이야.
그래. 음. 음.